어? 난 좋은데 왜 뭐 나쁘다 그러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나쁘다고 해서 맨날 나쁠 수만 있겠어요? 또 좋은 일도 있다가 나쁜 일도 생기는데 나쁜 일이 더 팩트 있게 생기겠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와룡암 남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에 환절기라서 그런지 날씨도 되게 변덕스럽고 심술궂기도 한 것 같고 추웠다 더웠다 뭐 난리야 난리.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 신축년에 진짜 조심해야 될 띠, 나이에 대해서 조금 언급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은 제가 지목한 띠가 다 그렇다는 것만 아니라는 거. 개개인마다 사주가 다 있기 때문에 왜 나쁘다 그래 나는 좋지? 난 좋은데 왜 뭐 나쁘다 그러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나쁘다고 해서 맨날 나쁠 수만 있겠어요? 또 좋은 일도 있다가 나쁜 일도 생기는데 나쁜 일이 더 팩트 있게 생기겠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이 방송을 올리는 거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숙명이라는 것도 있고 운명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숙명이라는 거는 바꿀 수 없는 거, 어떤 틀. 운명이라는 거는 내가 오늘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내일이 달라지잖아요. 그죠? 운명이라는 거 우리가 바꿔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조심할 띠를 말씀드리면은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라고 했으니까는 참고하고 넘어가자. 소낙비는 피하는 게 좋지. 모르고 나갔다가는 소낙비 맞는 거고, 알고 나가면 그래도 우산이라도 하나 챙겨 나가면은 비 안 맞는 거잖아요. 그죠? 그냥 참고하라는 영상이라고 생각하시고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어린 나이를 지목했어요. 17살 의류생 닭띠 친구들인데 학생들이잖아요. 그래서 신축년에는 나가는 삼재의 7수가 됐기 때문에 좀 치이는 수예요. 방황수가 들었어요. 심란한 기운도 많이 들고 마음을 잡질 못하고, 예를 들어서 공부를 곧잘하던 친구인데 중학교 때는 새로 학교에 배정을 받아서 쭉 치고 올라갈 줄 알았더니 진짜 운이 안 좋기 때문에, 나가는 삼재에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친구들을 잘못 만나서 공부를 손을 놓는다든가, 아니면은 심적으로 어떤 굉장히 변화무쌍한 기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날카로워지고 예민해지고 해서 부모님이랑 조금 사이가 안 좋아지고, 혹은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해서 나가서 나쁜 짓을 하고 다닌다든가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서 17살 의류생 닭띠 친구들을 찝었습니다.
그 다음 띠가 22살 경진생, 27살 을해생입니다. 22살 경진생은 사회초년생인데 진로의 어떤 변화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A라는 과를 다니고 있는데 나하고 맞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B라는 과로 전과를 할 수도 있고, 내가 A라는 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이 학교하고는 잘 안 맞는 것 같아. 그래서 다시 시험을 봐서 B라는 학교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운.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돌아가는 격이 돼서 조금 시간을 버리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그래서 안 좋게 생각을 했고, 올해는 22살 대인관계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애인이 있었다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었다면 조금 이별운이 닿을 수 있어요. 사소한 말다툼에 큰 싸움 나서 이별에까지 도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말을 조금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미인도끼 발등지켜서 혹은 남자친구가 바람이 난다, 혹은 여자친구가 바람이 난다, 아니면 어떤 이상한 관계로, 삼각관계로 얽혀져서 이상한 모습으로 어떤 인간관계가 복잡해져서 속상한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음력 9월, 10월에는 더 안 좋아요. 그러니까는 그때는 특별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진생 친구들이 뭐 시험도 많을 것 같고, 자격시험이라든가 국가시험이라든가 뭐 면접이라든가 어떤 그런 걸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올해는 조금 어려운 운으로 보여지니까는 조금 더 집중하시고, 내가 10개만큼 했다면은 이번에는 한 15개, 20개만큼, 내가 10분 했으면 20분 하시고, 1시간 준비했다면 2시간을 준비하셔서 이양지사 고생하는데 올해는 좋은 결과 남현우 말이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27 을해생 돼지띠인데 올해는 관살 맞는 해운이에요. 그래서 뜻하지 않게 이직이나 이동이나 이사수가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집에서 더 살고 싶은데 집주인이 집을 팔았네? 그래서 내가 뜻하지 않게 방을 빼야 되는, 나는 전세로 살고 있는데 월세로 다 돌린대. 그래서 이사를 하게 된다든가, 아니면 인사이동이 있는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과를 부서를 가게 된다는 거야. 자의가 됐든 타의가 됐든 올해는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술 하시는 분들, 음주 즐기시는 분들 조금 줄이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사고수나 구설 시비, 거기서 더 이어져서 경찰서 가는 일도 있을 수 있는 해운이니까는 조심하세요. 그래서 관재를 조심해라, 구설을 조심해라. 친한 친구끼리 등을 지거나 적대적수로 돌아가거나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는 조심 좀 했으면 좋겠고, 이성 친구가 있는 분들 이별이 있을 수 있어요. 새로운 만남, 이별이 있으니까 또 새로운 만남이 되겠죠. 잘 지내왔던 친구랑 연인 사이가 깨지거나 이별을 맞을 수 있으니까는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음주운전 27살 뿐만 아니라 다 이건 다 조심하셔야지. 그러나 27 횡액이라는 게 들었으니까는 갑자기 치고 드는 운, 그런 게 비치니까는 특히 음주운전 같은 거 재수없게 걸립니다. 걸리면 골아파. 자나깨나 음주운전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뽑는 띠가 42살 경신생 원숭이띠. 작년에 어떤 일을 시작했던 분들은 기대치보다 못하게 돌아갈 것 같아요. 41에 어떤 일을 시작하셨으면은 생각보다 뭐 코로나 영향도 있지만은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모든 게 침체되고 무역도 침체되고 모든 게 정말 어려운 시국인데, 이 와중에서도 혈기왕성한 마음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아니면 내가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어떤 사업을 시작했거나 장사를 시작했던 분들 생각보다 힘들게 돌아갈 걸로 보입니다. 그렇고 손재수가 따라서 조금 재물의 손실이 나는 운. 금년엔 특히 돈거래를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인들이랑 아니면 친구나 뭐 주변 분들하고 돈거래를 했다가는 앉아서도 빌려주고 서서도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또 더 나아가서는 관재수가 따를 수 있어요. 시비수, 관재수. 여러분들 차 사고가 나가지고 경찰 부르면 그것도 관재예요. 크던 작던 관재수가 비칠 수 있으니까 관재가 들면 재수없잖아. 그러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신축년에 우리 42살 잔내비띠 여러분들이 뭔가 시작하려고 한다면은 심사숙고하시고 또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더 진짜 돌다리도 두들겨 간다는 심정으로 갖다가 계획하시고 구상하시고 조사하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동업운에서는 좋지 못하게 나오니까는 좀 삼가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띠가 45 정사생, 49 계축생입니다. 작년에 44살이었고 48이었을 겁니다. 특히 45 정사생 여러분, 작년에 무진장 애쓰고 힘썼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어려웠을 거예요. 금전적이나 인간의 어떤 고력을 거고 고비고비 내가 살아보겠다고 엄청 거기서 이겨내 보겠다고 열심히 사셨을 텐데 운이 안 따라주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나가는 삼재인데 작년까지는 돈줄이 막혀서 고생하셨을 텐데 올해도 역시 금전적이나 인간의 어떤 고력이 따르는 해운이다. 사업도 어려웠을 거고 장사도 어려웠을 거고 몸이 편찮으셨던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올해 역시 좋지 못한 운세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무리하게 금전을 움직이시는 것도 별로 좋지 못해요. 생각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인간의 풍파, 즉 사기수도 있을 수 있으니까는 어떤 기회라고 누군가가 던져주는 일이 있다면은 혹하지 마시고 일단은 이 좋은 아이템이 왜 나한테까지 왔을까 한번 돌려서 생각해 보시고 한번 의심하고 잘 알아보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투자의 실수가 따를 수 있는 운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될 수 있으면 투자를 하지 마라. 금전의 손실이 있다. 동업도 웬만해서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결혼을 한 분이라면 이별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혼을 한다든가 어떤 부부가 법적인 공방에 벌어져서 조금 속상한 일이 겪을 수 있는 해운이다. 우리 45 정사생, 49 계축생 여러분, 때에 따라서 어떤 칠성기도나 산기도나 어떤 산제를 올린다든가 칠성제를 올린다든가 기도를 올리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삼재풀이는 물론 기본적인 거고. 그 다음에 52살 경술생 여러분, 57 을사생 여러분들이 있는데, 이 띠 여러분들도 작년부터 인간 교력이나 금전으로 많이 치는 격이었을 거예요. 많이 힘들었을 거야. 사업이나 장사나 뭐 하는 것마다 조금 힘들었던 분들이 많았을 거고, 어떤 결혼 생활의 파탄, 그러니까 이혼수, 이별수가 닥칠 수 있는 운이 되고, 자의가 됐던 타의가 됐던 사업하시는 분들 될 듯 될 듯 하면서 힘들고 안 되고 잡힐 듯 잡힐 듯 하면서 그림의 떡인 것 마냥 힘드신 분들이 많은데, 올해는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직원들 가지고 속상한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속상함을 당하는 거니까 그런 거는 조금 직원들을 조금 더 신경 쓰시고 조금 더 다독여 주면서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어떤 문서의 확장, 사업의 확장이나 투자는 조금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무리한 확장은 나중에 큰 사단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는 될 수 있으면 안정성 있게 움직여라. 어떤 뜻하지 않게 세무조사, 재물 손재, 그 다음에 집안에 아픈 사람이 생길 수도 있고 우환이죠. 모든 것이 내 뜻대로 안 된다. 답답한 분들이 많을 거다. 그러니 특히 57 을사생 여러분들 인간 조심하셔야 됩니다. 올해는 좀 내 몸을 낮추고 너무 과감하게 움직이지 말고 내 마음만 믿고 움직이지 마시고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안정성 있게 안전하게 투자하시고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욕심은 금물입니다. 그 다음에 62살 경자생 쥐띠, 67 을미생 여러분입니다. 이분들은 올해 몸수를 조심해라. 몸을 다칠 수가 있다. 혹은 병원수가 보이는 나이들입니다. 뭐 시술을 받는다든가 이렇게 몸이 나빠져서 병원에 입원하는 수가 보일 수 있으니까는 조심해라. 신액수가 많이 들어있는 띠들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시고 올해는 액맥이라든가 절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신당에 찾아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정성을 조금 올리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대수대명이라 그러죠. 대신해서 수를 보내고 대신해서 명을 보낸다고 해서 나쁜 수를, 아픈 수, 몸수를 조금 대수대명 쳐서 건강을 지키는 것도 방법이라면 방법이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힘드신 운이에요. 금전적으로 조금 맥혀요. 매끄럽지 못하게 넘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빌리고 저기서 메꾸고 여기서 메꾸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굉장히 곤혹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나 신축년 연말 가면은 음력 11월, 10월 넘어가면서 11월 되면서 조금 살살 풀리는 기운은 보이긴 해요. 그래도 전반적인 운에서는 조금 힘든 운이니까 조심하라는 뜻이고요. 음력 7월이나 8월에는 조금 귀인의 도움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참고하시고, 특히 67 을미생분들은 이동 변동수가 있으니까는 잘 의논하시고 무리하게 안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2021년 신축년에 조금 힘든 띠, 어려운 나이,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야 될 분들 제가 영상 올렸는데요. 참고하시고 될 수 있으면 모르는 거 알고 가자는 거고, 나쁜 거 있으면 피해 가자는 거니까 좋게 봐주시고 참고하셔서 그래도 10대 맞을 거 5대 맞고 가고 5대 맞을 거 1대 맞고 가면 얼마나 좋아. 그죠? 현명하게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